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바입니다. 이 시간에는 홍콩 5호 종목으로 징둥닷컴 소개할까 합니다. 종목 코드 ticker는 홍콩으로서 09618입니다. 제가 7월 17일 날 어제 한 11시 되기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에 징둥닷컴을 소개를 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징둥닷컴. 중국 전자상거래 1등은 알리바바입니다. 알리바바가 미국의 종목코드 ticker BABA로 상장되어 있습니다. 징둥닷컴은 미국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종목코드 ticker가 JD입니다. 알리바바가 전자상거래 중국 1등 업체, 징둥닷컴이 전자상거래 중국 2등 업체입니다. 미국에 상장된 알리바바 BABA 종목코드 ticker가 장기 상승했습니다. 그 연장선상으로 작년 말에 홍콩의 알리바바가 재상장됐습니다. 홍콩 증권시장이 파이를 키우기 위해서 알리바바를 재상장 유치를 했고요. 또 하나 중국과 미국의 무역전쟁으로 인하여 최근에 유독 미국에서 중국을 괴롭힙니다. 미국에 상장된 중국 업체들을 전부 다 쫓아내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회계 부정 루이신 커피를 주재료로 삼아서 중국에 있는 기업체를 돋보기로 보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피난처로 홍콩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홍콩은 자국 시장의 파이를 키우기 위해서 이 중국 기업들 원래 자기 회사 거였으니까, 자기 나라 거였으니까 재유치하는 걸 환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리바바도 미국에 의해서 홍콩에 상장됐고 징둥닷컴도 미국에 의해서 홍콩에 상장됐습니다. 자, 홍콩에 상장된 알리바바는 종목 코드 ticker가 09988입니다. 유튜브에 작년 말에 추천하여 수익 상태입니다. 보유하셨던 분들이라면 제 영상 보시고, 그리고 징둥닷컴도 7월 17일 날 어제 아침 10시 한 반경에 징둥닷컴을 홍콩 종목을 소개를 했습니다. 자, 알리바바는 전자상거래 중국 1등입니다. 징둥닷컴은 전자상거래 중국 2등입니다. 이 두 종목은 계속 계속 장기 상승합니다. 자, 그러면 차트 같은 것을 보겠습니다. 먼저 징둥닷컴 재무상태 먼저 보겠습니다. 결산입니다. 결산. 단위는 100만 위안. 홍콩에 상장된 징둥닷컴입니다. 2015년도 매출액, 2019년도 매출액 181042에서 258, 362, 462, 576. 기하급수적으로 매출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영업이익 보겠습니다. 2015년도 적자 5,357입니다. 2016년도 1251 줄어들고 2017년도, 2018년도 적자에다 2019년도 흑자 8240.26, 단위는 100만 위안. 자, 분기를 보겠습니다. 분기 영업이익 2320.45 100만 위안입니다. 그러니까는 100만 천만 1억 10억 23억 2천만 위안입니다. 이 3월달 동안의 분기 실적이 영업이익이. 자, 재무 상태는 징둥닷컴 바꿔요. 다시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매출액, 영업이익, 영업이익률 1.43%, ROE가 17.21입니다. 자, 그러면 또 볼까요? 잠깐 좀 더 보겠습니다. 자, 기업 소개를 보죠. 아까 봤던 것 재탕입니다만은 징둥닷컴 뭐 차이나 어쩌고 저쩌고 합니다. 자, 이런 것을 한번 읽어보시고요. 어차피 안 읽어도 다 압니다. 너무 유명한 종목이라. 자, 일간 차트 보겠습니다. 쫙 올랐다 빠졌죠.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징둥닷컴입니다. 징둥닷컴. 홍콩에 상장된 징둥닷컴 일간 차트. 자, 226 홍콩 달러 찍고 271 홍콩 달러까지 올라갑니다. 7월 9일날 그 다음에 쫙 빠지죠. 제가 소개했던 가격은 전날 종가였죠. 235.0 홍콩 달러. 자, 여기서 어떻게 될까요? 주가가 박스권 상태 상장하여 박스권 상태에서 한 단계 폭등한 다음에 다시 원치되죠. 그래서 박스권 상태 좀 더 지나가다가 올라가겠죠. 자, 징둥닷컴을 봤습니다. 홍콩에 상장된 징둥닷컴. 자, 그러면 미국에 상장된 징둥닷컴을 봐야 되죠. 자, 징둥닷컴. 미국에 상장된 징둥닷컴입니다. 자, 이렇게 계속 계속 장기 상승했습니다. 자, 주간 차트입니다. 주간 차트. 보세요. 박스권 형태에서 올랐다가 빠졌다가 다시 계속해서 장기 상승. 징둥닷컴이 이렇게 미국에서 장기 상승했습니다. 자, 그러면 홍콩에 상장된 징둥닷컴 다 비슷하게 당연히 가겠죠. 이렇게 박스 상태 유지하다가 올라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징둥닷컴은요, 이쁜 종목입니다. 일단 가격 자체가 바닥에서 헤매고 있죠. 박스권 상태에 헤매고 있으니까 좋은 종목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알리바바를, 홍콩에 상장된 알리바바를 제가 유튜브에 추천했었죠. 작년 말에 상승하여 올해 3월달 지수 폭락할 때 폭락하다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죠. 자, 그러면 또 봐야죠. 이제 미국에 상장된 알리바바 봐야죠. 미국에 상장된 알리바바. 자, 미국에 상장된 알리바바 보세요. 계속해서 장기 상승. 미국에 상장된 알리바바의 차트를 보면 중국에 상장된 알리바바 차트가 따라가겠죠? 자, 그러면 미국에 상장된 징둥닷컴 차트를 계속해서 상승하죠. 홍콩에 최근에 상장된 징둥닷컴이 따라가야죠. 아주 쉽죠. 왜냐? 이미 이 홍콩에 상장된 알리바바를 제가 유튜브에 작년 말에 추천하여 폭등했듯이 계속 상승하죠. 홍콩에 상장된 이 징둥닷컴도 당연히 똑같은 절차를 거쳐서 폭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외 주식을 신규로 하신 초보자분들이나 나는 안전한 종목이 좋아, 나는 느리게 가더라도 안전하고 튼튼한 종목이 좋아 하시는 분들은 이런 징둥닷컴을 매수하여 장기 보유하시면 엄청난 수익이 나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알리바바가 이렇게 홍콩에 상장된 알리바바, 홍콩에 상장된 알리바바 계속해서 가고 있는데 알리바바도 계속해서 가죠. 그러나 2등 징둥닷컴도 더 간다는 것입니다. 왜냐? 최소한 중국에서 1등과 2등은 어느 정도의 캐시카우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왜냐? 인구수가 많기 때문에. 전자상거래 업체 3등인 핀둬둬도 주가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핀둬둬도 최소한 중국에서만큼은 1등, 2등은 안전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징둥닷컴의 홍콩 주가 차트의 미래가 궁금하시다면 미국에 상장된 징둥닷컴의 차트를 보면 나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반문하실 겁니다. 똑같은 주가, 똑같은 호재, 똑같은 재료를 반영하기 때문에 현재 이 차트가 의미 없다고 하시겠죠. 당연하죠. 어차피 똑같이 홍콩과 중국, 홍콩과 미국 시장이 같이 반영되기 때문에. 그러나 이 차트 흐름대로 알리바바가 그랬던 것처럼 징둥닷컴, 홍콩에 상장된 징둥닷컴도 계속해서 우상향한다는 것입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나는 안전한 게 좋아, 나는 유명한 종목이 좋아 하시는 신규 초보자들 분들, 즉 해외 주식에 처음 입문하신 분들은 징둥닷컴 사서 보유하세요. 수익이 많이 나올 겁니다. 다만 두 종목은 홍콩에 상장된 알리바바나 두 종목은 다 느리게 느리게 갑니다. 왜냐? 시가총액이 엄청나기 때문에. 자, 이 두 종목은 신규로 하시는 분들은, 신규로 해외 주식 입문하신 분들은 딱 적당한 종목입니다. 특히 징둥닷컴은 바닥 가격에서 거의 상승하지 않았죠? 이거 미국에 상장된 징둥닷컴이고요. 홍콩에 상장된 징둥닷컴. 이거 보세요. 바닥권은 옆으로 좀 박스권 상태 유지하다가 올라가겠죠? 설령 박스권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하다가 이탈한다 하더라도, 아래로 내려간다 하더라도 모아가세요. 모아가세요. 이런 종목은 물타기해도 됩니다. 걱정 마시고. 자, 징둥닷컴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